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앞으로 몇 가지 영상이 올라올 건데 톤파로 사람을 이제 넘기거나 조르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동작은 사람이 앞으로 가고 있을 때 뒤에서 톤파로 다리를 걸어서 넘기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톤파로 뭐 이렇게 잡고 넘기고 하는 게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는 건 저도 아는데 그나마 되는 몇 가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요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사람이 앞에 가고 있고 뒤에서 제가 따라가면서 다리를 걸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이제 걸어갈 때 조금씩 걷겠죠. 그러면 이때 요 들리는 발을 이렇게 걸어줘야 됩니다. 걸리면 이 몸이 앞으로, 체중이 앞으로 실리고 다리가 이렇게 탁 걸리기 때문에 이 다리가 이거를 이쪽 앞쪽을 지탱할 거라고 생각하고 다리가 나가기 때문에 이때 이 다리를 바로 걸어주면 사람이 다리가 걸려서 넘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럼 실질적으로 어떤 모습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걸어서 넘겨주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이분은 앞으로 걸어가시다가 이제 넘어진다는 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하니까 조금 그렇게 넘어졌지만, 실제로 다리를 이렇게 뒤에서 한번 걸어보면 이 다리가 움직이면서 이쪽 다리가 움직일 때 탁 걸으면 이 들린 뒤쪽으로 갔던 다리가 탁 걸리면서 앞으로 넘어지거나 아니면 중심이 흔들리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걸으셔서 넘기는 거 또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